BNK부산은행이 조선업 불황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조선·해양기자재 기업에 삼백오십억 원 규모 금융을 지원합니다. 부산은행과 부산시, 대우조선해양, 부산조선해양기자재공업협동조합, 부산신용보증재단 등은 십일 시청에서 긴급 자금 지원에 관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이번 협약으로 부산은행은 부산신보에 십오억 원을 특별 출연하고 이를 바탕으로 삼백오십억 원 규모 협약보증대출을 하게 됩니다. 지원 대상은 부산 지역 조선·해양기자재 기업과 대우조선해양 협력업체로 기존 보증금액과 상관없이 업체당 최대 팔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해당 기업은 연 최저 이 점 육칠 퍼센트 수준의 저금리로 대출할 수 있고 한국은행 금융중개 지원자금과 연계해 추가금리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증료율도 영 점 사 퍼센트로 일괄 적용해 금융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부산은행 관계자는 지역 기반 산업인 조선업이 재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안정적인 경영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이번 협약을 추진했다고 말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